아, 내 차. 주인의 명복입니다. 거꾸로 뒤집혔네.
아, 완전 웃겨. 그 소환하면 다시 네 집으로 가지 않아, 그거?
음,
그치. 아, 이거, 이렇게,
우리 한 번 더 왔다 가야겠다.
이거?
음,
음, 일단은 가공기에 넣어놓고 하자. 왜냐면은 뺏어갈지도 몰라. 이 가공기에 넣으면은 가공기 된 그 사람 거 되잖아. 그러니까 넣어놓고.
음.
음.
어, 안 해?
천재라니까요, 님. 아, 아, 저 완전 천재인데.
천재까지는 오바.
아, 그치, 그치. 박사.
음.
오케이, 박사.
어, 박사도 오바.
아, 학, 아, 그럼 뭐해? 나 박사, 박사 전에 뭐야?
난 게임 천재.
아, 야, 뜨자.
게임 천재.
<laughs> 이거 일 대일 대결 없니, 이거?
어?
어, 여기 놔야겠다.
없는데?
없어? 아, 까비.
음.
아이고, 너 거 정리해놔야겠다, 여기 이렇게.
예쁘게 정리 부탁드립니다.
네히. 예쁘게라는 말이 좀 힘들 것 같아. 예쁘게라는 게 좀 힘들 것 같고.
그거를 열고에 열 수 있잖아, 그거.
어.
열고 들어가서 정리해.
그래서 지금 들어와서 이미 정리하고 있어. <laughs>
아, 그래?
음, 이렇게 해놓고.
이거 언니 거다, 언니 거. 이거 얇은 거 같은데.
야, 나 얇은 거 너무 많은데? 이거 좀 안, 안 나가게. 이렇게. 어, 넘어질 것 같기도 하고, 이거 살짝 이거. 아, 어이구. 이걸 놔야겠다. 점프. 들어갔고, 그리고. 내, 내 거에는 지금 자리가 없어. 다 넣어서.
아, 그래?
음.
<clears throat>
그리고 저거. 아니, 이거. 이것도 굵으니까. 오케이. 그리고 이거. 와, 진짜 많이 들어간다. 큰 거. 짱 부럽다.
음, 언니, 만 사천 원 정도만 모으면 돼.
응.
금방 모아.
오케이, 오케이. 음, 우리 잘라버려, 이거.
빨간 나무 가공해서 넣잖아? 그러면 쭉쭉쭉 올라.
응. <laughs> 막 한, 한 블럭에 거의 막 백 넘, 백 원 넘던데 막, 와.
어, 한 오백 원 좀 넘을걸?
그래?
나 이렇게 해놓고. 이 정도면 되지 않아? 이 정도면 갈 것 같은데? 자동차?
어떻게 이거? 남은 거?
남은 건 다시 오자, 이거. 한 곳에서 모아놓자.
그래.
여기 나갈게.
우리 뭔가 쌓아놓자, 이렇게.
오케이, 거의 장작 팬 거 모아놓듯이.
음. 이제 가로로 놔야지. 젠가 하듯이.
젠가. <laughs> 아, 젠가래. 그냥 일자로 냅둬.
이거, 이거 좀 이렇게 맞추고. 이렇게, 이렇게 맞춰야지, 이렇게. 딱.
마음이 왜 아파요? 이것도. 와, 이천만 원 벌려면 이천만 원 벌 때 동안은 이제 못 해야 돼. 와.
그거, 그거 파란 나무인가?
아, 그거 진짜 캐러 가기 힘들던데.
아, 이거 안 캤네.
어, 어, 뭐야? 나무 집기만 했는데 날라왔어.
아, 팬텀나무, 맞아. 팬텀나무.
야, 이거 뭐야?
날라갔다고?
야, 잡, 야, 저기 있는 거 잡기만 했는데 뒤로 밀려났어. 어, 야, 나무가 너무 위협적이야. 생명이 달려있는 것 같아. 좀 무서워.
언니, 어때? 내가 만들고 있어.
근데 팬텀 나무를 캐려면은 그게 있어야 되잖아, 눈알.
아,
나 그거 팁도, 나 그 팁 진짜 많이 봤는데, 일단은 그걸 한국인한테 많이 산대.
그걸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어.
한국인한테 사가지고, 그 산 걸로 이제 그 시간 체크해가면서 막 그, 그걸 캐는 거래. 근데 완전 신기하더라고.
뭘, 뭘 캐?
그 나무, 어, 그 나무 그 미로 같은 거 통과해가지고 막.
팬텀나무?
근데 유, 한국 유저를 좀 보기 힘들 것 같은데, 평범하게 그냥 할 때는.
언니, 젠가하자.
뭔가 막 부자 있는 서버에 가야 되고 막 그래야 될 것 같은데.
얘, 나 딱 한 번 본 적 있어.
그래?
<clears throat> 음, 이거 짤짤이들은 냅둘까?
이 정도면 돼. 응. 응, 가자, 우리 가자.
이것도 돈은 되긴 하는데, 뭐.
응. 근데 너무 쬐끄만 해서 어, 돈 많아지면 이제 그 나무들을 그냥 찬밥 신세들이요.
여기, 어, 장애물들 치워야 돼, 이거.
어, 맞아. 야, 차가 안 움직이는 거 기분 탓이야?
빼야 돼, 빼야 돼.
움직, 움직, 아, 방금 하나 빠졌다, 이거. 이거 하나 빼지고. 아니야, 그, 아, 그, 그거 올려놔.
여기 너무 많이 실었는데?
방금 움직였었어, 그거 냅둬. 어? 기다려봐.
안 움직여.
뒤에 거에 많은 거 같아.
냅두자.
수레, 수레에 너무 많이 달았나?
이렇게 냅두고.
이러다 다 내릴 것 같은데?
언니, 이렇게 놓으면은 쓰러져요.
그래.
여기다 두고 가는 게 더 나아, 차라리.
두고 넣어놨다가 한번 다시 오면 되겠지?
음.
오케이, 오케이. 와, 우리 진짜 많이 캤다. 개부자 되겠다. 가자.
이거 하나만, 어.
가지겠지?
어, 이거.
아, 언니, 내 차야.
아, 그래도 운전은 깔쌈하게 내가 안 움직여. 뭐가 문제야? 안 움직이는데?
아, 여기, 여기, 이거. 나무가 껴있네. 했어. 안 움직여?
그래도 안 움직여.
이거 움직여?
움직인다, 움직인다.
됐다, 됐다, 됐다. 이제 나와. 내가 운전할게.
야, 저거 위험해, 저거 위험해.
언니, 여기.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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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너무 위험해, 이거. 이 버려, 이거, 씨. 다시 오면 되지, 뭐.
응, 타.
아, 여기 네가 앉아있구나. 어. 다시 또 안 움직여, 이거.
아, 됐다.
쪼꼬미, 렉이, 어, 저 맨 뒤에 있는 거 왜 다 엎어졌어, 뭐야?
어, 뭐야.
나 차가 무슨 바퀴가 분해되는데?
어, 이거 너무 무거워서 그런 것 같은데?
왜 이래, 이거 왜 이래?
그냥 흘리면서 가.
어, 어. 아니야, 그냥, 아, 잠깐만. 잠깐만, 우리 나무들. 앞으로 쭉 가서 일단 일자로 만들어보자. 일자로.
일자로?
어.
뭔가 걸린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왜 이래, 이거?
어, 렉 걸렸어.
어, 이거,
내려, 내려, 내려.
야, 그냥. 아, 이거 어떡하지? 여러분, 이거 좀, 이거 서버 렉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.
개인 써보면 렉 안 걸리려나?
아니지. 애초에 외국 게임이다 보니까. 이렇게 한번 가보자. 가보자, 한번 가보자. 헤이.
타스?
응, 탔어, 탔어.
안 돼, 이거 뭐가 문제야. 이거 수레를 하나 냅두자.
<laughs> 오케이, 어차피 다음 올 때는, 어, 버려, 그거 하나.
안 되겠어, 이거.
어차피 다음 올 때는 차 두 대니까.
음.
버려서 수리 하나?
어, 나와줄래?
어, 간다, 간다, 간다. 내가 운전할래.
<laughs> 나, 어?
어, 해봐, 해봐, 해봐.
언니 운전한다고?
아, 운전해봐, 운전해봐. 될 것 같은데? 자기 차 아닌 곳에 나무 놓으면 렉 걸림. 활이 해도 렉 걸린다고?
그렇군.
아, 지금 제 거 빼놨는데, 저기다가. 야, 이럴 바에 그냥 걸어.
언니,
내 거 지금 빠져있는데. 어, 지금, 어.
아,
지금 제 거 빠졌어요. 이게 제 거거든요? 이게 제 건데. 어, 잠시만, 동생. 어? 어. 아, 진짜? 일단 타보자. 이게 좀 뒤로 갔다 하면 되더라고, 이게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나, 나, 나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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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타, 지금이야, 타. 뭐야, 또 걸렸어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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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Oh my god. <laughs> 우리 차 왜 이래?
아, 정말 문제가 많다.
자, 잠시만.
이거 최후의 수단이다. 내가 이거 갖다 놓고 올게. 수레에 좀 담아줘.
아니야, 우린 할 수 있어. 내가 방금, 아니야, 방법을 알아.
아니야, 못해. 못해.
저기요, 방법을 알았어요, 방법을.
못한다고.
야, 기다려봐. <laughs> 이씨, 이거, 우리, 어?
아니야, 여기, 여기 밑에 나무가 껴져 있네. 밑에.
방금 내려간 거야, 그거 방금 내려간 거. 됐다, 됐다. 너무 싫어, 이거.
못 실어, 못 실어. 그거 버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제발 좀 버려.
아이, 우리 평화롭게 가자, 다음에. 야, 이거 다 두고 가고. 야, 가자, 이제 바로.
그래, 그래.
안 돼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
설마 누가 훔쳐가겠어?
야, 타, 타, 내가.
아, 아, 제발 내 자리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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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근데 차가 계속 흔들흔들거려, 이거.
원래 그래, 그거는. 왜 안 가니?
나무를 한 번씩 쳐주라고?
아, 내가 쳐야 되나? 차 주인.
차 주인님, 나무 한 번씩 때려주세요. 일 편당 이십 분 정도예요, 이십 분 정도.
때리고 있어요.
네, 된다, 된다, 간다, 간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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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니니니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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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타. 아, 네가 한 번씩 건드려줘야 되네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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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아, 너랑 나랑 나무가 겹, 또 멈췄어.
아, 아, 됐다. 가자.
아이고, 왜 이러냐. 아, 타봐, 타봐, 타봐. 내려가지 마봐. 걸렸어, 지금 너 거. 오케이, 오케이. 아, 타봐.
아니, 언니.
어?
나무가 순간이동을 하는 걸 봤어, 방금.
어, 난 괜찮은데? 어, 나무 떨어졌어, 저거 어떡해. 잠깐만, 잠깐만.
응, 그냥 가.
그냥 가자.
그냥 가.
이 나쁜 나무들.
언니.
아, 이거 왜 이래, 이거 서버 왜 이렇게 버벅거려? 원래 안 이런데. 아,
아, 언니, 날, 날 밟고 지나가면 어떡해.
아, 이거 우리, 우리의 끈 쿠미. 어, 왜 이래, 그 나무. 서버 옮겨야 되나? 다른 데로 옮길까? 아, 이러면 우리 나무 캔 거, 캔 거 너무, 아, 뭐야, 왜 이래?
그럴까? 아,
아니,
아니, 언니.
와, 우리 이거 망한 거 같아.
저기요. 시청, 시청자분들 <laughs> 도와주세요.
야, 그냥 새로 나무 뽑아오자. 그래서 개인별로 가자, 그냥. 어이, 너무 좀 에바다. 에바 참치야, 이거는. 절대 못해, 이거.
이거 내 차인데 다?
어, 아니야, 그냥 다시 소환해서 오자. 저거 차 꼈어. 밑에 나무 들어가 있어. 어떡해?
저희 태, 데려다 주실 분.
아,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된다고? 웬만하면은 렉이 심한가? 아니, 나무가 많이 들어있어서 쿠광쾅 하는 건 이해가 가는데, 나무가 조금 들어있는데, 지 혼자 갑자기 버벅거리면서 나무가 지 혼자 앞으로 가면서 그거는 진짜 처음 봐.
음. 언니, 이래가지고 내가 이 근처에 땅을 하자 그런 거야.
음, 음. 나는 저기가 상점이 가까워서 저 자리가 좋던데.
그래, 상점 가까운 건 별 도움이.
안 돼?
응.
그런가? 아, 일단은 첫 번째 계획이 무너졌어.
언니, 어, 어.
어머, 어머, 이 사람. 지금 우리 거 나무 캐러.
데려다 주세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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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리 나 갈 길이 멀다.
나도, 우리 갈 길이 멀어요.
오, 썰매다. 썰매 탈래요. <laughs> 오,
<laughs> 이 사람들! 우리 놀리는 거냐? 우리 놀리는 거냐?
음. 아, 어디 타야 되지?
어, 잠깐만, 저 나무 있는데 뭐야? 나무 배달 시켜놨어? 어, 뭐야?
아, 누가 갖다 놓는다고 했어.
아니, 이런 사랑스러운 시청자가.
어디, 어디에 타야 되지? 어디에 타야 돼?
그 일단은 이거
가위바위보. 삼, 이, 일 하면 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.
삼, 음,
자, 이렇게 하고.
<clears throat> 이,
일단 저희는 일단 나무를 다시 계획적으로 가져올 거예요. 저 나무들 다 우리 거고요.
일.
건들면 안 돼요. 아이씨, 이거 왜 이래, 이거. 수레도 너까지, 너까지 날 배신하면 안 되지!
뭐야?
됐다. 감사합니다. 자, 뭐야, 뭐야, 너 지금 아직 차 안 끌고 왔어?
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아니, 지금, <laughs> 누구 차, 누구, 누구.
야, 빨리 타, 빨리 타. 내가 데려다 줄게. 내 차, 내 차, 여기요, 내 차, 여기.
오케이, 내 차.
오케이, 가자.
아니, 글로 가면 안 돼. 내 차도 뽑아야 돼. 어.
응.
죄송합니다.
야, 수레 한 개만 가져와. 큰 차랑 수레 한 개.
어? 아, 거기 큰 차 자리야. 어, 어.
오케이, 오케이, 빠져나가.
아, 차 뽑습니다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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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좀 무섭다, 요즘 세상.
어머머머머머머머. 오, 오케이. 어, 이번엔 좀 색깔이 칙칙하다.
우리 밤 되기 전에 빨리 갔다 와야 돼. 너무 어두워질라 그래.
수레는 색깔 괜찮은데. 아씨.
막 저거 색깔 이쁜 거 뽑을 때까지 막 계속 누르는 사람도 있더라.
음.
음, 개쩔어.
따다다다다다다다다.
오케이. 이, 이따가 탈게요.
안녕하세요.
이따가 도와주세요.
잠시만! 여기 도둑년 누구야? 야, 우,
없어졌어?
이 비, 비비, 이것이, 이거, 이것이, 이거. 아, 너 나와, 너 나와, 너 우리, 그, 야, 그 빨간 나, 야, 그 빨간 나무 우리 거야. 아, 저, 아, 저거, 그, 저거, 저분, 저분이 우리 나무.
우리 새, 새 시, 새 시작하자, 그냥, 그러면.
아니야, 우리 빨간 나무 <laughs> 잘 살아있어, 여기.
아니면은 빨간,
근데 우리 많이 캔 거에 비해 시간이 진짜 많이 들었어, 이번에. 오케이. 오케이. 이 정도씩만 넣으면은 가져갈 수 있겠다. 여러 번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. 라이트요? 라이트 켜놔야지. 오케이, thank you. 아까 레몬이가 알려줬는데. 내가 그새 또 그걸 또 까먹었구만.
여보세요?
음.
음, 나 차가 안 움직여. 어, 됐다.
뭐?
아, 됐어, 됐어.
우리 나무 잘 살아있어. 우리 나무 잘 살아있어.
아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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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살아있어?
어. 야, 이거, 야, 이거 클 바에 계획적인 골드나무를 캐는 게 나을 것 같아.
야,
골드나무도 은근, 왜, 왜, 왜?
내, 내 수레, 내 수레다. 내 수레가 떠돌고 있다.
올라오는 길에?
어.
야, 우리 이번에는 진짜 소박하게 가져가자. 딱 소박하게. 진짜 욕심내지 않고.
조, 조금씩 가져가자.
이, 이 정도 세 개씩 싣고?
<clears throat>
나는 세 개.
가자.
너는 근데 많이 실을 수 있겠다. 도와드릴게요.
음.
차에도 실으세요. 아, 거기에 이거 실어서 그, 그 뭐지, 이거, 어, 누구, 누, 어, 이거, 어, 어, 님이 이거 실어가지고 레몬이 땅이랑 제 땅에다가 이렇게 딱 놔주시면은 돼요.
두꺼운 거는 저, 제 거에 놔주세요.
음, 두꺼운 거는 레몬이 거에 냅둬야 돼.
어, 나, 음.
제게 아직 가공기가 안 돼서.
오,
아, 감사합니다. 이래서 시청자가 짱이라는 말도 있지.
네. 언니, 언니 나무가
어, 내 거?
너무 끊겨서 보여. 이게, 이게 뭔 일이야, 이게.
그러니까 이게 사, 내, 내, 내가 볼 때는 내, 내 거 차는 진짜 정상적으로 가고 있어. 지금. 오, 어.
그래?
하나도 안 흘리고 있어, 지금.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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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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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 너무 빨라!
할이해야 되나?
차가 너무 빨라!
해드릴게요. 일단은
아, 저기 앞에 <laughs> 저 차들 때문에.
할인했어요.
아, 무서워가지고.
저도 할인해야 될 텐데. 아닌가? 모르겠다.
그니까. 지금 이거 아마 그거 나무 다 풀렸을걸? 우리 거? 그래가지고 지금 다른 분이 그, 어, 저기 시청자 아닌 분이 가져가고 있거든.
그런가?
아, 됐다. 와, 살았다. 와, 역시 욕심을 내면 안 됐었어. 욕심,
뭐야, 활이 된 거겠지?
욕심내니까,
그럼 저분 활이 해야 되나?
어, 어.
말해야 되나? 모르겠다.
그, 활이 안 하면은 땅에 못 들어와? 아닌데 들어올 수 있는데?
아니야, 들어갈 수 있...
음.
아, 모르겠다.
아, 이, 이, 이 외국 서버가 지금 좀 렉 걸리나 봐. 어, 내 거에, 야, 설마 깍두기 저거, 깍두기채 썰어 놓은 거야? 들어갈 텐데. 야, 내 거 비싼 거란 말이야. 안 들어가?
내게 더 비싸.
들어가는데?
들어가는데 이게 길면은 안 잘라야 돼.
음, 맞아, 맞아. 길면은 반 잘라야 되더라.
<clears throat>
지금 이 서버가 살짝 렉 걸리나 봐요. 어쨌든 난 황금나무를 봐야 돼, 오늘. 오케이. 그쵸? 화리해줘야 돼, 이거. 오케이. 나 시청자들 화리 해놔야겠다. 오케이. 와, 렉이. 다음에는, 다음에 할 때는 서버 체크 제대로 해놓고 해야겠다.
음,
근데 이게 너무 막 나무가 부자연스럽고 막 살짝 나무가 우리 공격해. 아, 이거 잘라야 되네.
어, 그니까.
나무가 막 갑자기 휙 날아가 버려.
어,
땅이 넓어서 렉 걸린다고?
그 운이 누구야?
몰라. 이 서버는 없는데? 에이치에이엠? 어, 빨간 나무 그, 그 뭐지? 레몬이 땅에다 냅둬주세요. 레몬이 땅에 지금, 지금 제 땅에는 다른 애가 해주고 있어가지고, 어, 제 땅엔 괜찮고, 레몬이 땅에다가 저 기계 뭔가 공항에 있는 가방 체크, 아, 철 그런 거 검사하는 그 가방. 마약 검사하는 그 가, 그, 그 뭐냐, 그거. 가방 기계? 아, <laughs> 아, 검사하는 기계. 아, 그거 알지. 근데 솔직히 실제로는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, 영화에서 많이 봤음. 영화에서 막 그 가방 거기다 넣는 거 봤어.
아, 아닌가? 그거 있잖아. 그 이렇게 막 무슨 지휘봉 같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막 삐빅 하는 거 있잖아. 그거, 그게 그건가? 근데 저는 드라마 같은 거 볼 때.
그거는 소지품 검사 아니야?
그니까 그거 막 마약 있는지 없는지 하는 거 있잖아. 삐빅 하는 거. 아, 레이저인가?
그거는
그냥 본 것만 많아. 실제로 본 건 없고, 본 것만 많아요. 드라마나 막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아, 있어요. 그 외국에는 엄청 빡세잖아요, 검사가.
그냥 이 정도만 하고 소박하게 가야겠다. <clears throat> 또 오면 되지 뭐. 무서워서 이제.
어, 나, 나 빨간 나무 진짜 많아, 진집에.
헐.
레몬님, 이거 길어서 못 넣을 것 같아서 좀 잘라서 넣어줘. 그거 레몬, 네, 레몬, 어, 뭐야 이게? 웬 호박 대가리?
아, 네. 주세요. <clears throat>
뭐 설마 안 들어가?
잘라서, 네, 잘라도 돼요.
Oh my god.
<clears throat>
이거 안 들어가나 보다. 그러면 일단은.